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그리고 그 접속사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전치사, 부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내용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암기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암기하는 시간을 좀 더 줄여보고자 제가 도와드리자면, 이렇게 접속사로 끝난 애들은 접속사밖에 안 된다는 거, 전치사로 끝난 애들은 전치사만 가능하다는 거, but for도 전치사로 끝났죠? 네, 전치사만 가능해요. 이렇게 that으로 끝난 애들은 접속사만 가능하다는 거, except도 that으로 끝났죠? 네, 접속사만 가능하고 except for도 전치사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김새를 보고 여러분이 얘네들의 품사를 가늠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한테 좀 헷갈릴 만한 것을 표시해 드리자면 given, given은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돼요. 그리고 otherwise, 얘는 의미상 그렇지 않으면이라고 해서 문장과 함께 사용할 것 같은데 사실 얘는 품사가 부사입니다. 마지막으로 regardless, 품사는 형용사 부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얘네들의 단어와 그리고 의미 그리고 품사까지 암기하시고 오늘은 여기 암기하는데 시간을 좀 더 투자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문장에 적용 연습해 볼게요. Go go go!